일단 저희 어머니도 처음에 말씀드렸을 땐 굉장히 좀 부정적이셨어요.
음.
왜냐면 방송도 처음이시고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다. 근데 저는 저희 어, 어머니가 좀 이런 활동을 좀 하시길 바랬어요. 왜냐면 항상 똑같은 패턴의 일상에서 이제 지내시는데 뭔가 아들이 어떤 일을 하고 또 이제 다른 선배님들 어머님들도 오시니까 좀 이렇게 뭐 약간 친목도 다지고 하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엄마랑 같이 대화를 나눴는데 엄마가 알겠다고 하셔서 되게 첫 방, 첫 녹화 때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 지금은 다 어머님들이랑 친해지시고 너무 좋아하세요.
음. 음. 야.
맨날 프로그램 얘기하고 저한테. 네, 그래서 너무 좋아요.
네네. 어, 사돈을 뛰어넘어 친목계까지 이제 발전되는.
일단 저는 일단 도연 누나한테 해야겠다 마음 먹은 게 이게 프로그램이다, 이게 그냥 짜여진 각본이다라고 생각하지 말자. 그냥 있는 그대로 우리가 사람 자체를 좋아해보자. 그런 마음으로 지금 방송에 임, 촬영에 임하고 있고요. 그래서 최대한 내 진짜 와이프라고 생각하고 거의 진짜 빠져들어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
어.
어, 설렘 포인트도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뭔가 찌릿찌릿한 그런 느낌들이 저는 촬영할 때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방송으로 보시면 점점 드러나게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장도연 씨의 가장 큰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도연 누나는 좋은 사람이에요.
좋은 사람.
네, 너무 착하고 뭔가 되게 순수하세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어, 순수한 그녀와 우리 아기 원숭이와의 만남 이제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 어머니는 일단 방송 처음 보시고 일단 너 잘해야겠다라고.
왜?
일단 저희 어머니는 굉장히 밝은 사람을 되게 좋아해요. 근데 제가 마냥 밝지만은 않은 성격이라 항상 너 옆에는 밝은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일단 도연 누나가 워낙에 밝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기도 하고 또 그러면서도 수줍은 면도 있고 그러면서 또 굉장히 자기 일에 있어서는 진지하게 멋있잖아요. 그래서 너만 잘하면 된다 뭐 이런 말씀만 계속 하시고 계십니다. <laughs> 네. 일단 아찔한 사돈연습 캐스팅 받았을 땐 사실 좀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저는 이제 음악에 집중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조금 생각이 달라졌어요. 왜냐면 제 음악도 어쨌든 제가 유명해지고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어야 저희 음악도 사랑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저희 팬들한테도 그렇고 대중들한테 항시 불러주시면 어디든 가겠다고 얘기, 약속드렸기 때문에 최대한 활동 활발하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어, 팬들을 위한 마음으로 또 활동하고 계시고.
네, 일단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한 제 와이프 장도연 씨도 아마 이 자리에 같이 참석했으면 좋았을 텐데 어, 누나도 굉장히 기대하고 있고 저도 어, 이 촬영하면서 사실 저한테 없었던 모습도 많이 찾고 그렇게 돼서 굉장히 재밌습니다. 어, 저희 커플로 인해서 세상에 많은 연상연하 커플들이 네, 많은 희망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어, 세상에.